예, DCT7단 오토미션인데요. 요거 이제 idle 시 소음이 나는 겁니다. 그래서 flywheel하고 디스크 압력판 assembly 지금 교환된 상태입니다. 지금 이제 내려놓고 지금 장착하려고 해놓은 건데, 이렇게 보시면 요건 flywheel이죠. Flywheel, 이거 이제 액추에이터, 그 다음에 압력판은 이렇게 미션에 장착이 돼서 올려서 조립이 되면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게 내려온 거예요. 요거는 이제 flywheel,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저단 고단 이렇게 릴리즈 베어링이 두 개 있고요. Release 베어링 sleeve, 그 다음에 포크, 이제 미션 쪽 리데나 엔진 쪽 리데나 spline 있고 키 있고요. 이거는 디스크 assembly예요. 디스크 assembly가 아예 그냥 이렇게 완전히 세트로 조립이 돼 있어요. 양쪽 dual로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근데 이게 왜 떨리냐 보시면, 요렇게 보시면 여기가 다 먹었어요. 턱이 졌지요, 압력판이. Flywheel을 보면 flywheel도 마찬가지로 여기 요런데 요 톱니바퀴 있는데 요게 지금 요런 데가 다 먹었어요. 먹으면 유격이 생기죠. 예, 딱 밀착돼 있어야 되는데 유격이 생기다 보니까 예, 지금 엔진 idle 시에 지금 차체가 떱니다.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다 먹어요. 예, 먹은 만큼 얘하고 지금 디스크하고 압력판하고 여기 체결이 되는데 이제 이 톱니기가 있는 데가 이렇게 흔들거려요. 먹다 보면. 그러면 차체 떨림이 발생됩니다. 악셀을 밟으면 한쪽으로 힘을 받기 때문에 이제 소리는 안 되는데, 이렇게 해서 assembly로 세트로 다 교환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액추에이터만 나중에 이제 이상이 있으면 액추에이터만 따로 별도로 교환을 하면 되는데, 일단은 요걸로 그 특수공구가 없으면 요건 작업이 안 돼요. 예, 일단 디스크 산발이 내리면 이 압력판하고 dual DCT 다 내리면 이렇게 세팅을 해야 됩니다. 공구로, 특수공구로 액추에이터 세팅 리셋 해주고 요걸로 또 요 공구로 또 돌려서 길이를 또 맞춰줘야 돼요. 규정값대로. 다른 만큼 액추에이터가 지금 많이 튀어나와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많이 다시 규정값으로 해줘야 돼요. 그리고 이거 뭐 부싱 박는 거, 디스크 플라이어 빼는 거, 요렇게 풀세트로 교환이 됩니다. 예.